박 집사님, 잘 지내고 계세요?
저야 뭐 그냥저냥. 김 집사님은 잘 지내요?
저도 뭐 그냥저냥. 하하하.
점심 식사는 하셨어요?
점심 금식이라서.
왜요? 무슨 기도 제목 있으세요?
교회에서 전도대행진 중이잖아. 기도로 무장하고 전도하려고. 예비신자는 작성했어? 앤디 엄마 전도하려고 하는데 막상 전도하려니 발걸음이 안 떨어지네.
화요일에 땅을 흔드는 기도 시간에 고구마 전도왕 김기동 목사님 영상 잠깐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.
그래? 빨리 보내봐봐.
그, 그럼 무슨 전도를 해? 뭔 전도를 해요? 내부터 살아야지. 성경은, 성경은 네 발등에 불 떨어졌나? 그래도 네 발등에 불 끄지 말고 강 건너에 이웃의 마을에 불난 거 끌어가라. 강 건너 이웃에 불 끌어갈 때, 강 건널 때 네 발등에 불 꺼진다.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에 보면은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. 오늘 먼저 혜택을 본 사람이 누구? 나. 우리 어머니 구조받아야 합니다. 지금 받아야 합니까? 삼 일 뒤에 받아야 합니까? 아니, 엄마가 지금 물을 먹고 이러는데 앞에 가고 어머니 숨은 좀 쉴 수 있어요? 제가 예, 추석 때 올게요. 설날 때 한번 또 전화 드릴게요. 예, 그래 그때 제가 또 예수에 대해서 한번 말, 말씀드릴게요. 우리, 우리 그렇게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어머니 그걸로 가면 안 돼요. 어머니, 어머니 그걸로 가면 지옥이라니까 안 돼요. 엄마, 엄마 안 돼. 엄마, 엄마 안 된다. 안 된다. 안 된다. 엄마, 엄마 예수 믿어야 돼. 엄마 예수 믿어야 돼요. 나 어머니 만약에 돌아가시는 날까지 그렇게 한다면 나 울며 불며 예수 믿으라 할 거예요. 왜? 지옥 가면 우리 엄마 절대 지옥 가면 안 되니까. 사십칠 년 절에 다니시는 우리 어머니 그렇게 말하니까 저놈이 다른 것에 울고불고 한 적이 없는데 저렇게 울고불고 하니까 뭔가 있다. 그렇게 해서 예수 믿은 거예요. 여러분, 이 일에 여러분은 지금까지 구경꾼이었습니까? 주님의 기쁨이었습니까?
오호, 이렇게 다가가면 되는구나. 구나구나, 그러구나. 집사님 고마워요. 전도의 열정이 막 생긴다.
이번 주까지 총구역구 기도 주간인 거 아시죠?
알지, 알지. 우리 구역은 벌써 했잖아. 구역장님이 기도회 끝나고 맛있는 아점도 준비해 주셨잖아.
우와, 대박!
우리 구역장님이 짱이지? 그런데 금요일엔 또 무슨 기도해요? 길게 한다면서?
네, 집사님, 삼월 십칠일 금요일에는 온가족 심야 기도회가 있어요. 저녁 여덟 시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기도해요.
어머, 완전 옛날 생각난다. 우리 어릴 때 부모님이랑 같이 철야 기도회 하고 그랬잖아. 완전 뜨겁게 기도했는데. 근데 요즘 애들은 힘들지 않을까?
계속 기도에만 있는 게 아니고요. 아이들이 직접 나와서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가족끼리 모이는 시간도 갖고 세 시간이 금세 지나갈 정도로 뜨거운 예배 시간이 될 거래요.
어머, 그래? 애들과 함께 하니까 너무 좋겠다. 온 가족이 예배하는 거 내가 꿈꾸는 건데.
참, 그리고 이번 주일이 삼 차 예비 신자 작정하는 날인 거 아시죠? 그 다음 주에는 예비 신자한테 줄 선물도 가져갈 수 있어요.
오, 포장, 세련, 세련. 안에 뭐가 있는데?
헌 그릇도 새 그릇 되게 만든다는 홈메이드 수세미, 교회 집사님, 권사님들이 손목 아프게 열심히 직접 뜨신 거예요. 영혼사랑의 온도를 담아서 한 땀 한 땀.
구나, 구나, 그렇구나. 나도 이럴 때가 아니다. 얼른 앤디 엄마한테 가봐야겠다.
잠깐만요. 갈 땐 가더라도 외치시고 가야죠. 복음을, 생명을, 한 영혼을, 한 영혼을.
전하는 교회, 살리는 교회, 주님께 구하라, 찾으라, 두드리라.